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부터 우리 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을 사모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찾아와 주옵소서. 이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힘을 얻게 하옵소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주시고 주님과 연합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마음에 평강의 강물을 허락해 주셔서 이 평강의 강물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 평강의 강물이 넘쳐서 이제 주변의 사람들까지도 함께 이 평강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이 시간 말씀해 주옵소서. 저희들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 듣기를 원하는 이 말씀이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는 힘이 되게 하시고 또 능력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복된 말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주를 믿습니다. 주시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만 바라보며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 말씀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요, 구원의 말씀이요, 위로와 소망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저희들 정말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순수하게 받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새 마음 가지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창조의 역사가 이 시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새롭게 새 출발할 수 있는 놀라운 변화가 말씀 가운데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 신약 성경을 영어로는 Old Testament, New Testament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Testament라는 말이 뭐죠? 약속이라는 약속. 약속. 그러니까 성경을 여러분, 약속이란 말은 뭐냐? 우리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했다 한다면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을 우리가 Old Testament, New Testament 그렇게 불러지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다락방에서 제자들에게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주님께 제자들에게 세 가지 약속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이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는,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약속이에요. 이 약속은 제자들에게만 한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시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우리가 믿음으로 그 약속대로 응답받는, 약속에 대한 분명한 열매와 결과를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은 어떤 약속이냐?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응답하시는 약속이다. 예, 기도하면 주님이 이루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기도하면 열려집니다. 묶여 있는 것도 풀어집니다. 정말 연약한 것도 강하게 됩니다.
또한 회복의 역사가 기도할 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면요, 충만하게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셔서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약속이, 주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서 그 성취됨을 통해서 충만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되고 성취하게 되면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보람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시면 우리의 마음을 충만케 하는, 우리의 마음에 진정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어떻게 기도하면 주님이 약속하신 대로 기도에 대한 분명한 응답을 받을 수 있느냐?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자. 예, 두 번째는 간절하게 기도하자. 세 번째는 끈질기게 기도하자. 예, 이 세 가지 원리를 가지고 기도하시면 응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믿음 아닙니까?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주님을 믿는 믿음, 말씀을 믿는 믿음. 그 다음에 이 기도하면 응답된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면 산을 옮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자꾸 따져요. 계산해 봅니다. 될까 안 될까? 가능성 있느냐 없느냐 따지지 않습니까? 되고 안 되고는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고 신뢰하는 마음 가지고 또 하나님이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이룬다라고 말씀하셨기에 그 말씀을 근거해서 믿고 구하시면 여러분이 믿고 구하는 대로 응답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하십시오.
간절함이 하나님께 전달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경우는 기도하지만은 응답되면 좋고 응답 안 되면 할 수 없고 믿거나 말거나 되거나 말거나 그런 마음 가지고 기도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물론 어떤 경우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이런 어떤 믿음이 좀 부족한 가운데도 간절함이 좀 부족한 가운데 응답되는 경우 있지만은, 그러나 대부분은 여러분 우리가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셔서 응답해 주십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아세라 신을 섬기는 선지자 합해서 팔백오십 년과 영적 대결할 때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간절함이 있지 않습니까? 불이 내려오면 살고 불이 내려오지 않으면 죽고 죽느냐 사느냐 그런 상황이고 그런 환경 아닙니까? 그럴 때 엘리야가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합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의 그 간절함을 보셔서 불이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엘리야가 살게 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에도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혔어요. 성도들 어떻게 기도합니까? 간절하게 빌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나오게 해달라고 구출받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옥에 갇혔던 베드로가 하나님의 은혜로 극적으로 탈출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간절함이 통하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또 나름대로 질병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간절함이 하나님께 전달되면 하나님 때에 회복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또 새로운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끈질기게 기도하십시오. 끈질기게. 기도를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응답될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역사가 나타날 때까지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여러분, 또 엘리야가 비가 내리기 위하여 끈질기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일곱 번 기도하지 않습니까? 일곱이라는 수는 완전수 아니에요. 그 말은 내가 죽을 때까지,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겠다 그런 마음 아니에요. 그렇게 간절하게 끈질기게 기도했더니 결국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했다가 그 땅에 비가 내린 것을 우리가 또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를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끈질게 기도하시면 하나님 때에 또 여러분의 원하시고 바라는 그 기도의 그런 소원들을 이루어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런 기도 제목들이 응답되어서, 아, 기도하면 응답된다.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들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약속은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약속이다. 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멘. 주님이 이 제자들에게 두 번째 하신 약속은 뭐냐니까 주님께서요 우리로 하여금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일도 할 수 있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여러분, 사도들 가운데 또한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주님이 하신 일을 나타낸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와 요한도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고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했더니 날 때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한 그런 앉은뱅이가 걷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도 기도했더니 병자가 낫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요, 에베소에서요, 사도 바울의 그 앞치마나 손수건을 가지고 병자의 몸에 붙이니까 병자가 낫는 역사가 일어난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유두고라는 청년이요, 설교를 듣다가 존 거예요. 그만 삼정에 떨어져 죽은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기도했더니 죽은 자가 살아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죽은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간절히 기도했더니 죽었던 그 여제자 다비다가 살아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삼 년 반 동안 사역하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병자를 고쳤고 얼마나 많은 이적을 행했습니까? 이와 같이 이렇게 믿는 자들이 병자를 고치고 기적을 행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주님은요, 주님의 하시는 일만 나타낸 것이 아니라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큰 일은 무엇이냐니까 우리가 복음 사역할 때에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도 베드로가요, 성령 받고 난 뒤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더니 하루에 여러분 오천 명이라는 사람이 동시에 예수를 믿는 회심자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삼천 명에게 세례를 베푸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건 정말 놀란 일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만 복음 전한 것이 아니라 소아시아와 유럽까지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 팔레스타인 그 지형 안에서, 그 지역 안에서 한정된 가운데서 복음을 전하셨지만, 물론 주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 뜻 가운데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이나 또 사도들은 유대를 넘어서 아시아와 유럽까지 복음을 전한 거 기억나지 않습니까? 도마 같은 사람은요, 인도까지 와서 복음을 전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 있어서도 오히려 사도들이 예수님보다도 더 넓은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것을 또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한 일도 하게 될 것이지만은 나보다 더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을, 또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믿는 자에게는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선포하시면 얼마든지 주님이 하셨던 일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어떤 부분에서는 주님보다 더 아름답고 다양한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역사와 열매를 나타낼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약속 믿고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 앞에 더 아름답게 쓰임받고 또 여러분의 쓰임의 지경이 더 넓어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약속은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이다. 예, 요한복음 우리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주님이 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약속이에요. 주님이 가면 누구를 보내주신다고요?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성령님.
그런데 이 보혜사란 말은 뭐냐? 헬라어로 파라클레오토스란 말인데 이것은 중보자, 위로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성령님은 여러분 우리에게 오셔서 위로해 주십니다. 또 성령님은요, 우리에게 오셔서 진리를 알게 하십니다. 진리를 밝혀주십니다. 어떤 의미에서 영적인 내비게이션과 같은 그런 분이 성령님이에요. 성령이에요. 우리가 낯선 곳에 갈 때에 내비게이션을 보지 않습니까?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곳이라 하더라도 내비게이션만 있으면 웬만한 곳은 우리가 다 찾아가지 않습니까? 성령님께서요, 우리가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일이라 하더라도, 낯선 일이고 낯선 환경이라 하더라도 우리를 바르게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르게 인도한다는 말은 여러분, 바르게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바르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위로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위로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사람이 있지만은 다 나름대로 그런 고독이 있고 외로움이 있지 않습니까? 쓸쓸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에게 위로해 주세요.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요. 또한 소망을 주시고요. 또 믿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따뜻한 그런 어떤 온기와 사랑을 느끼게 하신 분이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성령 하나님의 그런 사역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많이 기대하지 않습니까? 사람의 관심, 인기, 사랑, 말 한마디 이런 것들을 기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경우는 그 기대에 부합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기대한 만큼 부합되지 못해서 우리가 실망하거나 섭섭함을 느끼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사람이 위로하지 아니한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아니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끝이 아니고요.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해 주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예요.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럴 때 오히려 성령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고 기쁨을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죄가 많은 것에 뭐가 더 넘친다고요? 은혜가 넘친다는 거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말은 힘들면 힘들수록, 고난이 심하면 심할수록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가 더 풍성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위로가 필요할 때 여러분 조용히 기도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교회에서도 괜찮고 집에서도 괜찮아요, 여러분. 차 안에서도 괜찮습니다. 그럴 때 성령 하나님께 하나님 위로가 필요합니다. 따뜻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용기가 필요하고 믿음이 필요하고 소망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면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아셔서 위로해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얼마든지 성령의 위로와 성령의 힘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성도답게 살게 되고 하나님의 그런 평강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런 위로를 받으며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님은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받기 전에는 얼마나 나약합니까? 얼마나 겁쟁이들입니까? 근데 이분들이요, 성령 받고 나서는 얼마나 담대합니까? 길가에서도 담대히 복음을 전하였고 제사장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종교 지도자 앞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나중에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갔어도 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 산헤드린 공회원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가서 예수 믿는다고 하지 말라. 예수를 증거하지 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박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핍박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에게 다가올 고난이나 그런 어려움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지 않습니까? 성령이 계시니까 이 성령은 우리 마음속에 능력의 하나님이 되시니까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극복할 수 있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용기와 힘을 주시니까, 그런 능력을 가지니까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초대교회 보면 여러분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고난과 핍박을 당했습니까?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요. 벌벌 끓는 끓는 가마 속에 들어가서 순교당하기도 하고, 활활 타오르는 장작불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어떻게 순교의 제물이 되고 끝까지 신앙을 지켰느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길 수 있는, 핍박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니까 얼마든지 고난을 뛰어넘어서 믿음을 지키고 순교의 제물이 되게 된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일제시대 때, 여러분, 일제시대 때에 신사참배 반대하다가 감옥에서 많은 수난과 그리고 어떤 고통을 받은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 있지 않습니까? 주기철 목사님만 하더라도 그 목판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목판요. 못이 있는 그 팔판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어떻게 올라갈 수 있습니까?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 얼마든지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마음 가지고 끝까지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순교의 제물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령이 함께 하시면 환경이 힘들고 상황이 힘들다 하더라도 그 환경과 상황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이런 능력을 받으면 우리가 얼마든지 능력 있게 살아가고 있고요, 신앙생활에 아름다운 그런 열매와 역사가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도행전 우리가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보면 성령을 받으면 어떤 모습이 나타나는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순절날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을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 받으면 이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불로서 임하는 성령을 경험하게 되고 바람같이 임하는, 바람은 여러분 잡을 수는 없어요. 보지는 못하지만은 바람이 지나가는 것을, 스치는 것을, 바람이 오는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성령의 임재가 그렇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불로서 임하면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불로서 임하면요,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를 다 소멸시키시고 참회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의 바람같이 임하면요, 강력한 역사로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약해지지 않고 강한 성도로서 환경을 이기고 내 자신을 이기고 얼마나 담대하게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또 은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성령을 여러분 받은 사람은 느낀다는 거예요, 여러분. 본인도 느끼지만은 주변의 사람도 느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왜 제자들에게 우리에게 약속하십니까? 성령 받으라고, 성령을 보내주라고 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까? 그 말은 성령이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최고의 선물이기 때문에 성령 받아야만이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고, 성령 받아야만이 죄를 이길 수 있고, 성령 받아야만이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성령 받아야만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의의 열매를 맺어주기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겠다라고, 성령을 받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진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주님이시고요.
무엇 하나도 빠짐이 없이 정확하시고, 그리고 또한 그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성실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에요. 그분은 또 진리이십니다. 진리. 우리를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정확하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이시고요. 그 예수님은 참 좋으신 주님이시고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기도를 응답해 주겠다고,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그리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믿으십시오. 특별히 주님의 약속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약속을 할 수 있는 성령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믿으셔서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이번 한 주간도 성령 안에 기뻐하시고 감사하시면서 신앙생활에 활기가 넘치고 생명이 넘쳐서 신앙생활의 진정한 그런 진수를 맛보면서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